어, 이제 찍어봐요.
만약에 진작에 알았다면 나는 엄마를 한번 데리고 한번 와봤을 것 같아.
음.
엄마 여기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laughs> 그 동해 현지인들이 가장 맛있다고, 가장 좋아하는 맛집이라고 추천한 장군 시오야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뭐야? 장.
여기가 동해시청 바로 옆이야. 가장 번화가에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지. 장군 시오야끼가 대패 삼겹살로 파절이랑 같이 볶아가지고 먹는 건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일단은 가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가볼게요.
내가 원래 이렇게 한꺼번에 넣어야 되는데 반 넣고 반 넣을게요.
네.
그럼 색깔이 좀 틀려져.
예.
아,
어.
아, 네네. 감사합니다.
상의를 해서 우리 합시다. <laughs> 어떻게 잘 이쁘게 나오나 이제 찍어봐요.
<laughs>
이렇게 넣고 내가 이제 비빌게요. 이제 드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원하게 한잔 말아줄게. 아우, 더워. 대게 먹고 커피 마시고 잠깐 티비 보고 왔더니 목이 말라 뒤집었어.
피로가 몰려왔어.
필요 몰려올 때보다 술을 지속적으로 마셔줘야 돼. 아우, 고기 구워 먹는 냄새 진짜 끝내준다. 근데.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일단,
잠깐만. 어.
일단 냄새는 끝내줘.
어. 목소리 좀만 크게 해주세요.
네.
다시.
냄새는 일단, 아이씨.
어, 다. 잠깐만. 카메라가 진짜 되게 지저분해. 그,
일단 냄새는 끝내줘.
음. 어, 맛있을 것 같아.
대패 삼겹살에 파절이 이렇게 해서
어때? 근데 솔직히 맛없을 수는 없노. 어, 없노가 뭐야?
이 뭔 개소리야!
이게 파절이 맛이 절반이거든? 근데 파절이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그리고 파가 하나도 뭐 맵거나 그러지 않고 양념이 진짜 맛있네. 사실 대패 맛은 그렇게 막 세지 않아. 내가 봤을 땐 파절이가 다 했어.
아, 진짜? 파절이 근데 우리는 자주 구워 먹잖아. 파절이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음. 파절이 양념이 끝내줘.
아, 진짜? 나도 빨리 먹어봐야겠다.
빨리 먹어봐.
먹어볼까? 이거 얼마나 맛있길래 그렇게 맛있다고 사람들이 그랬을까? 아, 그래도 소맥 한 세 잔 먹으니까 좀 살아나기 시작했어, 이제. 아, 역시 우리한테는 술이야.
그렇지.
음, 그냥 일단 맛있어. 사실 대패 삼겹살에 파절이 구워 먹는 조합이 맛없으면 반칙이긴 하거든. 맛있다. 여기에 김치까지 구워 먹으면 맛없을까? 근데
아니야, 이거는 이 맛대로.
음, 좀 짜. 짜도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술안주.
음.
술안주. 음. 여보, 동치미 진짜 맛있어. 음, 딱 좋아. 와, 구도 딱 좋아. 뭐야, 소맥 더 먹을 거야, 계속?
아, 이걸로 반잔 먹을게.
소주 줘. 여기는 근데 어, 되게 매력있다. 서울에 차려도 장사 잘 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젊은 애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음.
그 요즘 소위 말하는 엠지 세대.
나?
어이가 없네, 개.
<laughs>
오빠는 아재 세대.
No. 에이제트?
쌈을 하나 싸 먹어 먹었어. 배 삼겹 올리고 파절이 우
올리고, 올리고, 술, 술 먹어버렸어, 그냥.
소주 한 잔 줘.
<laughs>
아무 의미 없이 먹었어 그냥. 따르시용.
받으시오. 괄괄괄.
됐어, 됐어. 음, 맛있다.
상추 싸먹으니까 더 맛있어?
근데 사실 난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
응. 아, 진짜?
나 원래 상추 싸 먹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어.
이거는 그냥 먹어야 돼. 한번 먹어봐봐.
어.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응? 콜? 나는 근데 사실 진짜 상추를 싸먹고 싶어 먹거든? 나는 상추를 진짜 싸먹고 싶어 먹거든? 뭐라는 거야, 대체?
내가 대신해줘?
어, 대신해서.
나는 진짜 상추를 싸 먹고 싶, 뭐, 뭐라는 거야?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시오야끼를 상추에 싸먹고 싶었어.
어, 그랬어?
어, 왜?
어, 못생겼어.
Nope.
이거, 코.
맥주 때려.
음. 아, 음. 난 상추 싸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뭔가 저 시오야끼의 자극적인 맛을 상추가 조금 배려.
음. 음, 그렇긴 하다.
근데 이제 슴슴하게 먹고나 뭐 이렇게 건강한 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쌈 싸 먹는 거 좋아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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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쌈 싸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내가 건강한 맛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니까 괜히 그렇게 따라한 거 아니야?
No no.
네네네.
시오야끼가 내가 아까 검색해보니까 시오가 일본어로 소금, 그리고 야끼가 굽다.
응. 응. 근데 얘는 소금에 굽는 게 아니라 파절이에 굽는 거잖아.
음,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근데 이따 물어볼게 한번 뭔지. 근데 진짜 소주 한 소주 도둑이다 이거는. 왜? 그걸로 나 때리려고? <laughs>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뜨거워.
그러니까 조금씩 먹어.
음, 그래. 이건 아낌없이 먹어야 돼. 이런 거는.
난 이 파절이가 맛있네.
고기도 빡빡 먹어. 여기다 또 볶음밥 볶아 먹어야 되니까. 근데 이 인분 치고 양도 꽤 많다. 우리 같은 사람은 이 인분 시키고 볶음밥 시키면 좀 남을 거야.
볶음밥 하시고.
음, 양이 좀 많다.
여기 후식이 볶음밥밖에 없나?
아니, 그 열무국수도 있어. 맛있겠다. 밥 하나도 양이 많다. 네, 감사합니다.
오빠, 사람들이 갑자기 들이닥치기 시작했어.
어. 음. 근데 어떻게 기가 막히게 다섯 시 되자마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냐?
그러니까 브레이크 타임이 다섯 시에 끝나는 건데 우리만 일찍 온 거 아니야?
근데 브레이크 타임이 네 시까지라고 아까 나와 있긴 했었거든? 이거야?
사실 우리가 지금 오늘 세 끼째잖아.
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막 배고픈 상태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아까 먹을 때도 맛은 있었는데 음, 맛있다.
음. 음.
그 정도였어 그냥.
음. 음.
근데 볶음밥은 진짜 맛있다. 자극적이야.
아, 진짜? 나도 빨리 먹어보고 싶다.
내 입에 그냥 자극적인 맛있음이 쏙 들어와.
음. 아, 진짜? 입에서 살살살 녹아?
녹진 않아?
<laughs>
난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어이가 없네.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아, 불을 좀 줄일까?
불 좀 줄여. 그가 왔다.
컴백! <laughs> 그거 한 번만 이거 들어줘. 들어주는 거 안 찍었다.
아, 왜 이래?
맛있을 것 같아. 여보, 그렇게 맛있다고 극찬했으니.
맛있어. 먹어봐.
우리 달아 달아 하하 밝은 달아.
뜨거우니까 근데 조심해야 돼.
음.
맛있지?
존나. 와, 여보가 아까 그랬잖아. 처음 먹었을 때 맛있긴 했지만 맛까지는 아니었는데 볶음밥은 좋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점심 메뉴로 그냥 볶음밥 메뉴를 팔아야 돼.
음. 음.
남의 장사 말아먹는 소린가?
어, 남의 장사 말하는 소리야.
그러지 마라. 다친다.
아, 맛있다. 이거네. 진짜 소주 도둑.
아니야, 아까는 소주 도둑이었다면 지금은
아, 소주 도둑. <laughs> 어.
근데 좀 더 매운맛 먹어도 될 것 같긴 해.
음. 근데 처음 오는 사람들은 이 고유의 맛을 느껴야 되기 때문에 중간 맛이나, 음, 음, 그냥 기본 맛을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치? 음, 맞아, 맞아. 아, 그거는 맞는 말이야.
맛있네요. 음.
새로, 새로, 새로요.
어이구. 아, 볶음밥 맛있다.
그치?
어. 볶음밥에 여보 상추 싸 먹어봐.
너무!
<laughs>
나는 그냥 이렇게만 그냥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음.
음. 나 방금 김치 먹었어.
아이고, 잘 먹네. 이거 필요인가?
정도면 되지.
아, 진짜 맛있네.
음.
나는 엄마 집 바로 앞인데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기도 했고, 몰, 아니, 몰랐기도 했고,
어. 음. 근데 우리도 지나다니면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지나다니면서 볼 수가 없었던 게 간판이 조금 진짜 그냥 뭐 무슨 장군 시오야끼 한글이요.
어.
만약에 진작에 알았다면 나는 엄마를 한번 데리고 한번 와봤을 것 같아.
음. 음.
엄마 여기 진짜 맛있다.
음. 맛있는 거 먹으면 부모님 생각나잖아.
어, 맞아.
음, 딱 그런 맛인 것 같아.
동해시청에서 걸어서 한 이 분 번화가에 있으니까 접근성도 좋고.
위치도 뭐 찾기는 되게 쉬운 것 같아. 일 층에 에스케이텔레콤이 크게 있어.
응.
어, 거기 이 층에 있으니까 그거 찾아오면 될 것 같아.
내가 요즘에 뭐 여기저기 식당 다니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친절해.
어, 그치. 진짜 친절해.
응, 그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가 삼십 년 넘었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동해에 정말 오래된 노포 중에 하나잖아.
응.
동해 사람들이 해산물 외에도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
동해에 오면 다 해산물, 회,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근데 한 번쯤은 고기 땡길 때 있잖아, 육류.
음, 그치.
그런 거 땡길 때 한번 여기 한번 와보는 건 어떨까 싶어. 나는 그래서 여기를 추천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
오늘 동해 투어 첫째 날 어떠신가요?
현재까지는 음, 뭐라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목포 갔을 때는 예.
네, 다음에 듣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이가 없네. 동해 현지인들이 강력 추천한 고깃집 장군 시오야끼를 다녀왔습니다. 대패 삼겹살과 채썬 파절이를 볶아서 만든 요리인 시오야끼는 처음 먹었을 때 엄청 맛있다고 느껴지기보다는 맛있다 정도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성이 강해 고기와 술이 정말 술술 들어갔습니다. 배가 불렀지만 주문한 볶음밥은 자극적인 맛이 진짜 맛있어 장군 시오야끼를 간다면 무조건 먹어야 한다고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동해에서 해산물 말고 고기가 먹고 싶다면 장군시오야끼 방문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